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유럽이 천연가스 의존도를 확 줄이면서 액화천연가스를 운반하는 LNG 운반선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점차 늘고 있습니다. 국내 조선사들의 핵심 먹거리 역시 LNG선이 됐는데 특히나 올해의 경우 한국 조선업 사상 역대 최대 수주라는 쾌거를 이룰 것으로 기대되면서 벌써부터 들썩이고 있는데요. 반면에 중국은 돈만 쏟아붓다 뒤통수를 맞게 됐다는데 중국을 제치고 LNG 분야에서 단독 선두로 우뚝 선 한국의 최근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하반기 전 세계 조선업계의 최대어인 카타르 LNG선 잭팟의 주인공이 과연 누가 될지 엄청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강으로 불리는 한국의 조선업계 역시 2차 발주를 앞두고 있는 카타르 LNG선 수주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다하고 있는 가운데 카타르와 오랜 계약을 체결했던 중국과의 경쟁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국내 조선사들은 하반기 예정된 카타르 LNG 운반선 프로젝트 2차 발주를 앞두고 가격 협상을 한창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세계 최대 LNG 수출국인 카타르가 추진하는 LNG 운반선 프로젝트는 발주 금액만 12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규모로 총 40척에 달하는 선박 발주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에 카타르 국영 석유회사 카타르 페트롤리엄은 1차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당시 총 65척을 발주했는데 이 가운데 90% 이상을 한국 조선업계가 싹쓸이하면서 업계 최강자의 면모를 드러냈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는 국내 조선업계가 카타르 LNG 운반선 프로젝트 발주 물량을 다 가져갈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사실 라이벌로 꼽히는 중국이 카타르와 오랫동안 인연을 맺어왔기에 LNG선 발주에도 중국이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얘기도 있지만 한국이 세계 최고의 LNG선 건조 기술력을 보유한 만큼 중국을 충분히 따돌릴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다시 말해서 중국은 카타르에 돈만 쏟아부을 뿐 12조 원에 달하는 LNG선 발주는 모두 다 한국에게 돌아갈 거라는 이야기인 겁니다. 실제로 앞서 지난 4월 중국 국영 에너지기업 시노펙은 막대한 금액을 들여 카타르 LNG 가스전 지분 1.25%를 취득했는데요. 당시 중국은 명목상으론 LNG의 안정적인 공급선을 확보하기 위해 투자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지만 사실 카타르의 LNG 운반선 프로젝트에서 중국의 LNG선 수주를 위한 사전 포석이었다는 시각이 많았습니다. 중국은 이렇게까지 공을 들이며 카타르 LNG선 발주 물량을 따내려고 했지만 결국 계약을 한국으로 귀결되면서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이 됐습니다. 실제로 최근 한국 조선업계는 중국을 따돌리며 압도하게 됐는데요. HD현대중공업이 카타르로부터 LNG 운반선 17척, 액수로는 5조 원에 달하는 대형 수주 계약을 따내면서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은 겁니다. 이는 역대 최대 규모 수주로 이를 두고 전문가들은 한국과 중국 간 치열한 경합이 펼쳐지고 있는 세계 LNG 운반선 시장에서 한국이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줬다고 평가했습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지난달 25일 HD현대중공업은 카타르 에너지와 LNG 운반선 17척의 신규 수주 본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액은 39억 달러, 한화로 5조 2천억 원에 달하며 수주한 LNG 운반선은 길이 299m, 너비 46.4m, 높이 26.5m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카타르 에너지는 앞서 2020년 6월 HD현대중공업과 조선소 독을 선점하는 계약인 DOA를 체결했다가 이번에 본계약을 맺으면서 HD현대중공업의 수주 목표를 달성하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 실제로 이번 계약으로 HD현대중공업은 단숨에 반년치 일감을 확보하고 올해 수주 목표를 초과 달성하는 쾌거를 이뤘는데요. 조선업계에 따르면 당초 HD현대중공업의 올해 수주 목표는 118억 달러였지만 이번에 맺은 새 계약액을 더하면 총 수주액이 125억 달러로 추산되면서 목표의 106%에 달하게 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지난 7월 삼성중공업이 기록한 3조 9,600억 원을 넘어서면서 한국 조선업 사상 최대 수주액 기록을 다시 쓰게 됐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이번 수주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대형 수주로 한국 조선업 수주 최대 기록을 경신했다는 점도 있지만 고부가가치 선박인 LNG 운반선 시장에서 한국업계가 중국업계를 압도하게 됐다는 사실이 더욱더 각별해 보입니다. 실제로 올해 세계 LNG 운반선 시장 수주 규모는 총 60척으로 이 가운데 한국이 82%인 49척을 가져갔고 나머지 11척인 18%만 중국 조선업체들에게 돌아가며 완전히 따돌렸습니다. 이런 이유로 조선업계에서는 한국과 카타르의 협력 기반이 강화되는 추세 속에서 LNG 운반선 수주 잭팟이 이번에만 그치지 않고 계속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세계 최대 LNG 수출국인 카타르는 자국 앞바다에서 대규모 천연가스전이 새로 발견되면서 현재 LNG 수송선단 확충을 대규모로 추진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카타르 에너지는 2020년 국내 3대 조선사와 100척이 넘는 LNG 운반선 건조 슬롯 계약을 체결했고 작년 말부터 실제 발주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 카타르는 2027년까지 LNG 생산량을 기존 연간 7,700만 톤에서 1억 2,600만 톤으로 늘릴 계획으로 LNG선 수요가 앞으로도 많아질 전망입니다. 특히나 국내 조선사들의 LNG 운반선이 글로벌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는 만큼 이번 계약을 시작으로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등 국내 조선사들의 추가 수주가 기대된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듯 조선업계의 예상대로 추가 수주를 순조롭게 마친다면 국내 조선 3사는 올해 수주 목표액의 초과 달성이 가능할 것이란 관측입니다. 이런 이유로 실적에서도 국내 조선 3사가 청신호를 켜게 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데요. 당장에 실적 발표를 앞둔 HD한국조선해양은 이번 3분기 매출 5조 3,800억 원, 영업이익 1,630억 원의 성적표를 받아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한화오션은 매출 1조 9,200억 원, 영업이익 741억 원을 기록하면서 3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으며 삼성중공업은 매출 2조 360억 원, 분기 연속 흑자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벌써부터 이런 기대감이 나오고 있는 건 한국 조선업이 초호황에 올라탔다는 시각이 많기 때문인데요. 이런 현실을 방증하고 있는 건 국내 조선소들이 이미 3에서 4년치 일감을 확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조만간 발주될 카타르 LNG선 2차 물량까지 고려하면 국내 선박 건조 도크는 2026년까지 예정이 꽉 찬 상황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렇게 국내 조선소의 건조 도크가 꽉 차서 일부 LNG선 신규 물량이 중국으로 간다는 우려도 나오지만 사실 이는 기우에 불과합니다. 우선 선박은 그간 발주처와 쌓아온 신뢰와 함께 건조 경험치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LNG선에 대한 수주 및 건조 경험치가 우리나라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부족한데 최근 수주에 성공할 수 있던 배경은 한국의 도크가 꽉 찼기 때문이란 분석입니다. 더구나 최근 LNG선에 대해 폭발적인 수요가 발생하고 있는데 기존의 건조 능력 이상의 LNG선 수요에 한해서만 중국이 가져간 거라는 판단입니다. 국내 조선소의 건조 도크에 여유가 있었다면 수년간 한국과 거래해온 선주들이 한국을 제일 먼저 찾는다는 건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최근엔 이런 분위기조차 달라지고 있는데 당장의 카타르만 보더라도 늦어도 되니 중국에게 건조를 맡길 수 없다는 입장을 드러내면서 한국 조선업계를 찾는 상황입니다. LNG선 건조 경험이 부족한 중국 업체들을 믿을 바엔 세계 최고 수준의 LNG선 건조 기술력을 보유한 한국을 기다리면서 중장기적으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한국 조선업계가 무한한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건 그야말로 한국의 LNG 기술력 세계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HD한국조선해양은 LNG선 부문에서 중국 추격의 기술로 방어하는 등 친환경 선박의 속도를 내며 격차를 더 벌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HD한국조선해양은 그동안 확보한 친환경 선박 기술을 실제 적용하기 위해 국제적 인증을 비롯한 상용화 준비에 힘을 쏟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HD한국조선해양 자회사 HD현대중공업은 최근 조선해양 박람회 노르시핑 2023에서 프랑스 선급 BV로부터 초대형 원유운반선과 LNG선에 적용할 수 있는 선박 풍력보조 추진체계에 관한 기본설계 인증을 획득했는데요. 이번에 기본 인증을 받은 풍력보조 추진체계 기술은 풍력보조 선박 추진체계 기술의 잠재력이 입증된 것으로 개발된 풍력보조 추진기술은 두 가지 날개 돛, 한 가지 회전자 돛 등 세 가지 추진체계로 가동됩니다. 선박에 쓰이는 풍력보조 추진기술은 탄소 절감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 선사들이 주목하는 핵심 기술 가운데 하나로 꼽히기 때문에 HD현대중공업은 미래 경쟁력을 확보한 셈입니다. 이렇듯 HD현대중공업이 친환경 기술에 전념하는 이유는 다가올 조선업 슈퍼사이클이 친환경 선박 교체 수요가 급증하며 도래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국제해사기구의 환경 규제가 강화됨에 따라 선사들이 친환경 선박을 도입해 탄소 배출을 줄여야 하는데 까다로워지는 환경 규제에 대응하려면 결국엔 친환경 선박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HD한국조선해양에게 이러한 환경 변화는 최대 경쟁 상대인 중국 조선소들의 추격을 따돌리는 데 주요한 수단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HD현대 말고도 우리에겐 한화오션도 있고 삼성중공업도 있어 미래가 더욱더 밝은데요. 조선업계에 따르면 최근 한화오션 거제사업장 제1독에서는 대형 LNG 운반선 4척이 동시에 건조되고 있는데 이 4척을 합치면 가격이 벌써 무려 1조 원을 넘습니다. 한화오션은 현재 65척의 LNG 운반선 수주 잔량을 보유하고 있는데 제1독을 LNG선 전용 독으로 운영하는 등 폭발적인 수요에 미리 대응할 채비를 마쳤습니다. 삼성중공업의 경우 미국 델핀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설비 2호기의 수주는 물론 카타르 LNG선 수주까지 넘보고 있는 등 올해 수주 목표를 초과 달성할 것으로 업계에서 내다보고 있는데요. 중국이 제 아무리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한국을 따라오려고 발버둥 친다고 하더라도 국내 조선사들의 기술력 초격차라는 벽을 넘을 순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